경험치. 냠냠.
아니, 그건 양아치 오
나한테 온다. 우와, 우와, 개 아파.
도망가기. 바이. 그렇다니까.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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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안녕하세요, 먹민티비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의 이름은 WildCraft 동물심 온라인이라는 게임인데 이미 많은 사람들이 알고 계시는 게임인 것 같아요. 바로 한번 플레이해보겠습니다. 이거 나이가 중요한가? <laughs> 난 세 살로 해보겠습니다. 이것은 야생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네. 아름다운 자연과 동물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뭐지? 이 번역기 돌린 것 같은 말투는 뭐죠? 상자를 열래.
뽑기?
음흠.
과연?
얍! 얍! 어, 희귀 얻었어.
어?
홈 아이템. 이건 뭐지?
어, 늑대.
어, 이건 뭐야?
색깔 뭐가 좋냐? 간지나는 거.
자세도 있고 크기도 있다. 어? 이거 뭐야? 뭐 달라지는 거죠? 아, 조금 달라지는 것 같기도 하고 그냥 할란다. 멀티플레이. 아! 아, 싱글 플레이 모드에서 레벨 십에 도달하고 하라네.
레벨 오 찍으래. 응.
새끼도 얻어야 된다네.
어?
새끼. 어? 삼십 퍼센트의 건강 상태로 짝과 싸워서 지배력을 보여줘야 합니다.
아, 짝가 싸웠어.
어, 저기요. 저기요. 이게 이렇게 상대방을 이렇게 패도 되는 겁니까? 좋아하는 사랑대 아닙니까?
나도 뽑기 하래.
우후. 아, 십 레벨이 돼야 새끼를 가질 수 있다네. 가자, 고! 오, 도와준다. 놓고. 먹자. 컴온. 오! 레벨 십 됐어.
어, 임신할 수 있대. 갑자기 레벨 십 됐어. 팔에서. 나도 십 됐어, 지금. 이제, 이제 임신할 수 있대.
난 구에서 십 됐는데.
집으로 가래.
이렇게 하면 애기가 생기는 겁니까? 어허.
오.
아, 필드로 왔구나. 어, 무거워, 몸이. 아니네, 내가 걷고 있었던 거구나.
아.
<laughs> 임신해서 몸이 무거운 건 줄 알았네. 어, 왜 없냐? 어, 뭐야. 얘, 얘 갑자기 좀 느네. 센데?
응? 나 이제 출산할 준비가 되었대. 화이팅! 어, 아기 나왔어.
오.
뭐야, 몸 근처에서 다시 공격해 당신의 새끼에 대한 동물 탭을 잡아. 뭐야, 당신의 새끼는 어른이 될 경험을 얻을 수 있다. <laughs> 네. 저기 친구띠. 어떻게 어른이 되죠? 음식이 필요하다는데 음식을 구해와야 되나? 이제 마을로 갈 수 있는 건가? 나 멀티 한번 해볼게.
응.
멀티. 어디로 갈까, 맵을. 권장 레벨 십. 어디 맵을 가지? 난 겨울이 좋아. 어이, 뭐야. 쟤 뭐야? 뭐야 이거? 어딨어, 오빠?
아직 들어가지도 않았다.
어, 뭐야, 이상한 사람 왔어.
오, 뭐야 저거.
오, 고수야, 고수. 덜덜. 무섭.
오.
기죽었다.
왜 남의 방에 들어와 있어?
아니, 여기 내가 만든 방인데 내가 기죽었는데요. <laughs> 와, 레벨 봐 고인물이신데?
진짜. 칠십육이야 레벨이.
그니까 고인물이시라니까.
아, 왜 들어온 거야 여기에?
모르겠어.
쩔어주러?
쩔어주실 건가요?
컴온.
와, 독수리 소리. 간지.
컴온. 저 늑대 잡으러 가자.
어디?
여기 십일짜리 늑대 이 앞에 있네.
늑대가 어딨어? 응? 잠깐만.
다굴.
야, 왜 오빠 안 오는데? 오, 나 위험해.
어, 어, 빨리 도, 도망가, 도망가.
와, 우와, 세다, 씨. 너무 센데? 같은 레벨이 맞아?
도와줬다, 도와줬다, 도와줬다. 저, 저 새님이 도와줬어.
우와,
우와, 우와. 다 도와줘.
멋있어.
와우.
채팅, 채팅 어떻게 못 쳐?
대박. 죽을 뻔했네.
감사합니다.
한국말 돼?
감사함시진? 저 사람 간지다. 잠깐만, 우리 여기 레벨 십 권장이라고 했는데 왜 이렇게 애들이 세지?
진짜. 진짜.
나 분명 권장 레벨에 들어왔다고요. 멋있어. 잠깐만, 이십사 토끼 뭐냐고. 말렙 토끼야?
그니까 토끼 레벨 우리보다 높아.
<laughs> 말렙 토끼잖아. 오, 나 왜 공격해. 무서워. 어, 죄송합니다.
제대로 해란 말이야 이러잖아.
죄송합니다. <laughs> 아, 죄송합니다.
방장 제대로 하란 말이야.
<laughs> 리드 해주시죠. 반장, 반장을 넘겨드리겠습니다. 우와, 근데 나는 거 개꿀인데? 따라가야지. 어, 저 사람 공격한다. 우리도 공격하자. 헤헤. 우와, 진짜 빠른데?
진짜 쩔이야.
아, 해봤잖아. 아니, 달도 안 하잖아요, 말렙토끼씨. <laughs> 너무 센 거 아닙니까?
더 빨라.
에잉.
날라가는데? 오, 간다, 간다, 간다. 다 맨데?
와, 저 사람 진짜 빠른데? 잠깐만, 오빠, 아무래도 여기 우리가 사냥할 때가 <laughs> 아닌 것 같은데.
와. 근데 쩔. 쩔인데 쩔? 레벨업 했어.
아, 진짜? 어, 나도. 대박. 저분 멋있어.
어, 먹이 주세요, 먹이. 어우, 먹이. 좀 먹자.
헐? 쩔해주시는 거야? 개 멋있어. <laughs> 뭐지? 이분들 뭐지? 근데 왜 다 매야?
오, 곰이다. 미친, 곰이잖아, 저거. 레벨 겁나 높잖아, 미친.
도망가자. 어, 싸운다. 뭐, 우리가 도와줘봤자 금방 죽겠지, 우리는.
우리 한 대 맞고 죽을걸.
응. 어, 나한테 오는데요?
오.
우와, 우와.
또 쳐, 또 쳐, 또 쳐. 치우쳤어.
응.
무섭다.
근데 도망가니까 잘 못 때린다, 쟤. 조금 둔한 듯.
경험치. 얌얌.
아니, 그런 양아.
나한테 온다. 우와, 우와, 개 아파.
도망가지. 바이. 그렇다니까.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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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와, 우와, 조심해, 조심해.
와.
<laughs>
<laughs> 야, 이 새끼들아.
와,
아니, 쟤는 우리 멀리 있는데도 갑자기 막 오고 그러네. 어, 대박.
진짜. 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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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구경도 못해?
쳐만다, 쳐만다.
구경도 못하냐고.
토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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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셔.
<laughs> 왜 나한테 그러냐고.
토셔, 토셔. 토셔, 토셔.
에... 나가자, 오빠. 우리 여기서 감히 비벼볼 상대가 아닌 것 같다.
와, 안 돼. 나 오지 마. 나한테 오지 마.
아니, 같은 오십인데 엄청 세네. 저분은 사십구고. 오빠 뭐 하는데? <laughs> 오빠 방해하는 거 아니야?
아니? 거의 다 잡았다.
와, 저 칠십짜리 분 대단하다. 어, 저 사람 죽는 거 아니야?
진짜.
어그로 끌어줘라, 빨리. 이럴 때 어그로를 끌어줘야지. <laughs> 이럴 때 오빠가 끌어줘야지. 저 사람 죽겠다고.
그럴까?
이런 식으로.
그럼. 그런 식으로.
응. 아야, 아파. 아, 아프다, 이 새끼들아. <laughs> 난 두 대밖에 못 끌어줍니다.
나는 한 대도 안 맞았어. 말레 토끼거든.
아니, 겁나 잘 도망가네, 진짜. 아니, 어떻게 끼어볼 티어가 아닌데.
나 말레 토끼야.
어떻게 도망가냐, 오빠는. 대단하네.
말레 토끼. <laughs>
<laughs> 개웃기네.
와, 나 한 대 맞았다. 아, 한 대 맞았다. 이제 한 대 더 맞으면 사망이야. 도저히.
그렇다니까.
곰 살겠다. 체력 안 차나?
체력 차긴 차는데 되게 더뎌.
와, 한 대 더 맞으면 사망이야. 와, 사망했어. 가만히 있다가 방심하고 있다가.
그래. 그럼 안 된다니까.
그냥 나는 나한테 올 줄 모르고 있었거든.
근데 그러다가 온다니까. 헉, 저 사람도 죽었어. 이런. 어, 곰도 죽었는데? 뭐야? 응?
님 살았어?
응. 곰 어딨지?
님 살았어? 님 살았어?
응. 아, 저건가? 살아있네, 곰. 이런.
이런.
이런. 그래, 너무 센 상대였다니까. 이런.
까비.
까비. 아.
아, 까비.
네, 이번 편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편에는 좀 더 멀티플레이나 파티 사냥 위주의 동물심 온라인을 플레이하는 영상을 업로드할 예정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